학촌마을 고려 팔 대 임금 현종 부자상봉길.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laughs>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뭔 이야기, 뭔 이야기 하고 있었어요?
축구 얘기하고, 축구 얘기하고 있었어요. 생각하다 그, 야, 야,
아버지, 그거보다 오다 보니까 요 임금 났어요.
야, 임금 낮아요.
임금 났어요.
그렇죠.
났네요.
예, 낮아요. 이전에는 이 보라를 고자실 듣겠어요.
고사에.
고자실. 고자가 아무는 고자가 아니고요.
예.
예? 그 고자가 아니고, 어, 예, 고자다가, 아들 자자 하다가, 말실자 해가지고, 그래, 고자실.
아, 하여튼 뭐, 그, 얽히고 설킨 거 좀 복잡한 이야기 있네.
예. 예, 있지요.
그게 고자시라고.
예, 고자신데,
아버지, 잠깐만, 너무 열내지 말고, 아, 날도 더운데.
예,
요, 선선하게 좋긴 좋은데.
예, 예, 약혼이지요.
안에 에어컨 없어요. 에어컨.
예, 갑시다.
들어가시다, 빨리. 들어가시다.
예.
와, 다 엄청 덥다, 그지?
덥다 더워요.
야, 다. 아니, 뭐, 벌써부터 지금 이리 하면 어쩝니까?
좀 앉으세요. 우리 좀 먹고 있습니다.
아니, 날도 더운데, 아버님 한 잔 드릴게요, 그럼.
예, 한잔.
예. 아이고, 왜, 왜다가 더운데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아버지, 그런데 이장님 어디 계시야?
그냥은 완전 밖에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 사천시 정동면 학촌마을 이장 이균철입니다. 반갑습니다. 학촌마을은 육십오 가구 백이십여 명이 쌀, 보리, 고추 모종, 건고추, 양봉, 한우, 단감 농사를 지으며 잘 살고 있습니다. 마을 앞쪽으로는 사천강이 흐르고 뒤로는 산이 학의 형국을 하고 있어 학촌마을이라고 합니다. 특히 마을 골목 담벼락마다 벽화가 그려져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역사 벽화가 그려져 있는 마을입니다. 인물로는 행정고시 삼 명, 사법고시 이 명, 경찰, 교장, 박사 팔 명과 부시장, 면장을 비롯하여 마을을 빛낸 인물들이 수두룩한 곳입니다. 한마디로 인물이 많이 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보세요? 어, 알겠다, 알겠다.
금세 나비나. 크네, 송아지가. 승놈이가 암놈이가. 승놈. 아이고야, 이 홍야만 했네. 송아지 크네.
우와.
아이고야,
송아지 나오면 금방 이렇게 큽니까?
큰 긴데.
좀, 좀 크게 낳았네.
어, 뭐 순놈이라야?
예.
이야, 이장님.
예.
홍차 맞는데 완전.
홍자, 홍자 맞네, 그뭐 그래도.
<laughs> 순놈까지 나와가지고.
예.
순놈이 더 좋아해, 암놈이 더 좋아해?
승놈이 좋지.
더 비싸지?
예, 한 사백만 원 정도 하고 막 삼 개월이면.
애미는요?
에밀이 저쪽에 있네.
아, 저, 저 탯줄 저 보이는 저, 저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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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끝에 저.
아, 어, 흰 거죠.
아이고, 고생했다, 뜨번데. <laughs> 근데 아, 애미가 요 아니고 저 있어요.
거기 도, 낯선 사람 먹기 또 말아가비네.
어. 어머니, 혹시 이거 낳을 때 뭐 사진 찍어놓은 거 없어요?
아, 있습니다.
있으니.
동영상.
예.
어, 어,
우와. 우와, 다리부터 노네요.
어, 예, 머리하고 다리하고, 앞다리하고.
어, 야, 야.
오늘 아침 우리 소가 수송아지, 수송아지를 낳았다는 속보에 이어서 고려 현종 부자 상봉길 고자봉에 나와 있는 이균행 씨 나와주세요.
현종 부자 상봉길에 나와 있는 이균행입니다. 부자 상봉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고려 태조 왕건이 여덟 번째 아들 왕욱이 현정왕후하고 불륜의 관계를 맺어서 에, 아기를 낳았어요. 임금 성종이 그 사실을 알고 능화마을에다 기양을 보내고 아기는 두 살 되는 해에 부모를 그리워해서 성종이 아버지 있는 정동면 대방사 절에다가 보냈어요. 아버지가 아들 만나러 매일같이 고자봉을 넘어가지고 학종 고자시를 거쳐서 대방사에 왔다 갔다 하는 게 낙이었습니다.
이 길이 아들을 만나고 오던 길이네.
어? 예, 예.
그럼 요 넘어가면 이제 기양을 받던 곳이고.
예, 능화마을이고. 음, 예. 예, 예. 자기 이제 만나고 온 그 대방사에 있는 아들 한 번 더 쳐다보고 뒤돌아볼 고자, 고자고 그 자자는 아들 자자.
음.
어머니 말 잘 듣고 울지 마라. 이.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아버지 꽃 없이 됐어.
잠깐만, 한번 이제 다가 아프니까 일어나서. 야, 나 연기하다고 고생했어요.
내도 내도 난 그러네 얘.
<laughs> 어머야, 잠깐만.
생각지가
아, 아까 저어서 이야기 듣고 실제로 그림 보면서 이래 하니까 머리에 진짜 쏙쏙 들어오네요.
예. 예.
아.
오늘 저녁 잠이 잘 오겠다.
<laughs>
달아서 염색을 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 김점순입니다. 선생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지금 쪽 염색하는데요. 쪽 염색의 기본 문양을 내기 위해서 지금 홀치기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머니도 그럼 이걸 직접 염색해갖고 입은 게고?
예.
어, 색깔이 거의 비슷하다, 그지?
예, 예.
아, 아, 그러면 동네 어른들, 사람들이 많이 하네, 이걸.
다 비슷비슷하게. 예, 예, 예.
아, 그래서 한 개 얻어 입었네.
예, 이 집에서, 이 집에서 오늘.
이 집에서?
예.
공짜입니까?
아, 아.
이게 옷 배가 좋아요, 이게. 그거는 작네, 좀. 그래도 사이즈는 괜찮아요.
이는, 이는 커서 안 되겠다.
가만히 있어. 다가가게.
골른다고.
요거는 이장님들이, 이장님이에요.
네, 그러세요. 두 개 가지고 골라보세요.
그래갖고.
어, 그래갖고.
이제 뭘 담가야지.
예, 담가야지, 앉아.
빨리 담그러 가이소.
예,
그 이것도 시간이 있거든. 우와, 이 뭐고?
천일 염색이죠.
우와, 나 뭐 부르시러 뭐 그래. 그 뭐나 그 볼칸 매갖고 그 살살 매시면 되긴데, 아, 나 푸는 거 오래 걸린다. 무늬가 우찌 웃긴 건 아무도 모른다, 그지? 학생들이 선생님 말 억수로 잘 듣네. 우찌를 똑같이 노.
안 밀리고 좋습니다.
안 밀리고?
예.
땀도 안 나요, 여름에.
땀도 안 나고?
예.
예, 냄새 안 나고.
여름에 그 뭐 신랑같이 같이 다녀도 되겠네.
예, 각방을 쓰던 부부도.
아, 한방 쓰네.
예.
아, 한방 쓰게 돼 있네, 이게.
예, 예.
붙어 잡니까 떨어지냐면.
<laughs> 여름에 붙어 자도 벌레도 안 생기고 냄새가 없고.
그 집에 붙어 자냐고 떨어지냐.
아, 떨어져 잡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학촌 마을 회원입니다. 제가 들고 있는 밥은 친환경 농법으로 농약을 쓰지 않고 어, 친환경으로 지은 무농약 쌀입니다. 한번 먹어봐라.
아, 맛있다. 무농약으로 한 친환경 쌀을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친환경 인증서입니다. 수험생들이 이 밥을 먹으면 공부를 잘해서 삼 등급이 일 등급으로 올라갑니다.
항마을 친환경 쌀 많이 이용해 주이소. 혈압관리 필요할 땐 사천 보건소 언제든지 달려갈게. 소금도 안 돼, 지방도 안 돼, 운동은 매일매일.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용아, 엄마다. 응? 야, 인정 없는 녀석아, 넌 생인 집에 전화도 안 하더라. 어, 나는 텔레비전에 나오는데, 어? 가끔씩 전화도 해주고, 어, 안부도 물어주라. 좀 해주라. 부탁할게. 어? 보고 싶다, 용아.
기범아, 우리 아들한테 안부 전합니다. 엄마는 학촌 본부락에 왔어. 케이비에스 방송국에 음, 우리가 놀고 있다. 엄마 봐라.
그런데 영감님 천국 간 지 올해 사 년째인데 그 천국에 가서 많이 잘 살고 있는가 저를 사랑하고 있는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너무 모르겠, 너무 모르겠.
사랑이고 뭐이고 하니 영감이 가면 딴 할매 만에 지금 산다니까.
천, 천국,
사 년 됐다면서 사 년.
천국에서 예, 잘 살고.
누가 사 년을 기다리게. 할매 같으면 사 년 기다리지만 남자들은 사 년 못 기다리. 사 일도 못 기다리, 사 일도.
예, 그래 천국 잘 계시나요? 저는 오늘 텔레비전에 나가서 <laughs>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영감님.
아, 눈도 좋다. 그거 보이는가 봐. 영감, 내 영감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사랑을 받고 사랑을 주고 그 밤이 좋았네. 영감, 내 영감이 정말 좋았네.
정말
영감, 영감, 영감!
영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영감은 천국 잘 계시고 이제 애들한테 해야 안 됩니까? <laughs> 오늘 나는 어머니는 오늘 텔레비전 나왔거든. 너희 행복을 빌고 그런 항상 조심하고 끝날 다음에 와서 만나자. 내가 또 영아 어머니가 내일로 고추밭에 약도 쳐준단다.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했어. 나는 너무나 감사해서 운수가 대영아 어머니한테 인사드려라.
혼자서 아들 낳고 그래 그 키운다고 욕을 많이 봤습니다. 보고 대 딸도 딸은 또 낳아가지고 둘 낳아 키우고 걔는 막 그때 좀 뻘렁하게 좀 뻘띠가 돼가지고 그 좀 많이 해로 미칩니다. 그 해미가 그 다 이제 털어피고 지금 오손도손 잘 살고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애를 많이 먹이소. 술도 많이 먹고 노름도 많이 하고 한정없이 간을 많이 많이 빼먹었어. 그래 내가 허리가 굽어 꼬부라져서 지금 한정없이 후회가 돼요, 상기.
고생을 많이 씻어 날로 애로 많이 냈다.
얘들 내가 잠깐 잘 운다 지금.
술 좀 이제 제기 자시소.
먹기는 먹는데 내가 힘하고 맞죠. 하루에 한 달에 한 달에 저, 저, 진로비 내가 지금 한, 한 병 정도 하루에 그 정도 양밖에 안 먹거든.
아, 그래도 술 취. 진로비 한 병만 많이 자시.
날로 술 먹는다고 그 못 먹고 하면 날로 일로 하지 말고 합니까? 그러면 내가 술도 떼고 그만 일 안 하고 그만 빽빽이 가만히 놀지 뭐.
아, 반병만 자시소.
한 병.
진로비 반병.
한 병은 뭐.
한 병 자시면 일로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 열심히 안 하나.
비름박도 하늘바지 노란바지 타가 오동팽이 저금 나가지고 어, 나락 빼고 목숨 구고 보리 빼고 막 이래갖고 막 아 얻고 산에 가서 나무 숨구고 막 그래가 내가 골병이 들었다. 그래 내가 허리가 굽어갖고 지금은 맥을 못 쉬겠다.
아버지 일 안 했어요?
이전에는 어찌 짓을 많이 했어. 지금은 이제 착한 사람이 되었는데 어, 작년 지금도 당신 사랑하요 이 소리 안주까지는 안 들어봤고 <laughs> 하모 한 번도 안 들어봤지.
한 번도?
어. <laughs>
어머니 사랑 안 합니까? 아 근데 어른들은 그래요.
아이, 아야, 마음대로 사랑했는데 내 품을 안 해, 그렇지.
속에 요 있지?
말로 안 해.
말로 안 해.
말로 안 해.
오늘 말로 한번 해보이소.
아, 니 좋다 사랑한다 좋다 이 소리 아니 내가 평소 안 해봤지.
아, 금방 그 한 거 아니지?
아, 안 해봤어.
<laughs> 오늘 내 비기 중인 게 오늘 한번 해보이소.
안 해봤고. 어.
요 금지 잡고 그리 들어가고 나는 요리 들어간다.
이거 것도 없네. 딸 것도 없고 병든 것도 있고. 땡가다 나 놀러 갈란다. 그럼 니 혼자 해라. 나 뭐나
저리 하고 놀러 가면 되는가? 더 해야 되지.
뭐나 근데 자꾸 하라고 하면 내가 억울해 하라고 내가 할 수가 있나? 뭐나 같다.
억길로 해야 돼.
일 많이 하고 그래.
그래, 일도 대리하고 놀러 가피고 해간에 가피다고 막.
옛날에도 저러십니까?
아, 옛날에도 그래.
아, 일하다가도 뭐 좀 부연한 일이 있으면 그냥
아, 아 그래, 저 업에도 갚이지 뭐.
업에 뭐하러?
아, 이거 술집에. 그래,
요, 집에서 드시면 되는데 와 업에 갚이고.
그런 게는 가인 더 디비지지 뭐.
이 한여름에 또 일하기 또 참 곤란하다 아닙니까? 배도 따갑고 뜨겁고.
아,
근데 어머니 나이도 이제 적은 나이가 아니고 아버지도 그렇고.
아,
그 이제 이 일로 언제까지 할 생각입니까?
아, 많이 하면 이 년이나 삼 년, 어, 할 수 있는데 아, 안 하고 비실비실 노는 거기 예, 안 되겠더라고. 내가 해가 내 자유대로 먹고 쉬고.
그래도 자식들한테 좀 그 돈 받으면 안 됩니까?
그래 돈 받아도 내가 보태주면 기분이 좋고, 오면 한 보따리 싸서 보내면 기분이 좋아서 긁고, 안 주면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파. 내가 할 수 있는 한까지 아파서 못 하겠는데 진통제로 묶고도 해가지고 조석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고 짐 안 지고, 부모 마음은 자식이 편하게 잘 살고 행복하게, 나는 고생을 해도 자식은 고생을 안 하고 잘 살아야 되긴데 그리 싶은 마음이 만날 항상 간절하다. 어, 그래, 그래갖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로 해야 되고 이 삼 년은 일로 해야 될 상 싶고, 못할 상 싶으면 나는 한 열흘만 굶으면 안 되겠나 싶어. 열흘만 굶으면 뭐 저 하늘나라 갈 수 아니겠나. <laughs> 걱정이 자식한테 짐 될까 싶어 걱정이라.
와, 자꾸 짐이라 생각하고요.
두 덩거리라. 영감 한 덩거리 내 한 덩거리. 두 덩거리가 되는 게 더 걱정이 돼.